퓌 푸딩팟으로 만들 디저트를 집에서 간단히 따라해보세요. 맛있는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PP 립앤치크 블러리 푸딩팟은 다양한 색상과 우수한 발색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매트한 질감으로 glow 없이 깔끔하게 발리며 다른 제품과의 조합으로 개인적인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퓌 푸딩팟 립앤치크 블러리 푸딩팟은 매트한 발색과 다양한 색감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발림성과 색상이 뛰어나며 다른 제품과의 조화도 좋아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 유용한 베이스 역할로 추천할 만합니다. 3위입니다. 피의 블러리 푸딩팟은 매력적인 컬러 그라데이션으로 립과 치크 모두 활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발색이 우수하고 부드러운 질감으로 다양한 상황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 제품으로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 2위입니다. 퓌 역대급 립앤치크 제품은 매력적인 발색과 부드러운 질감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가격대가 있지만 강력한 그라데이션 효과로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1위입니다. PP 립앤치크 블러리 푸딩팟은 매트한 질감으로 발색이 뛰어나며 다양한 색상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입술과 치크 모두 사용 가능해 실용적이고 그라데이션 효과로 daily look을 완성할 수 있어요.